미!
저는 평소와 같이 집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왜?
연주야, 너 뭐해?
어, 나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아, 나 엄마랑 싸웠어.
아, 진짜?
어, 지대 짱나 진짜. 아, 너는 어, 혼자 살아 좋겠다.
<laughs> 지대짱나?
자취하고 싶어 나도. 아.
야, 그럼 집에 있기 싫으면은 잠깐 우리 집 와 있어도 돼. 내가 카톡으로 비밀번호 보내줄게.
진짜?
어.
그럼 나 너네 집으로 갈게.
어, 와, 와. 내가 카톡으로 주소도 보내줄게.
고마워.
아.
우리 집으로 와. 이 한마디가 대재앙이 되었죠.
음, 아, 역시 연준이 집 복숭아 맛있다. 아, 우리 집 있는 거 너무 맛없다. 음, 음, 아, 얘네 집이 천국이야 진짜. 어. 음, 아, 더워. 아씨, 이십칠 도? 미친 거 아니야? 장난 똥 때려? 십팔 도, 십팔 도, 십팔 도, 십팔 도, 십팔 도, 십팔 도.
친구는 제 자취방을 마구 휘젓고 다녔어요.
어우 더워. 어우 더워. 야야야. 어, 너무 더워 지금 밖에. 어, 나, 나 지금 빨리, 빨리 씻어도 되지? 아, 좀 씻을게. 어, 너무 더워. 아, 따뜻해. 야, 아, 난 여름에도 따뜻한 물로 씻어야 되나 봐. 아, 진짜. 아, 너무 더워. 얘 수압이 왜 이렇게 세냐? 어, 물 펑펑 쏟잖아. 어, 너무 세, 진짜. 아, 따뜻한 물로 씻었으니까 에어컨 십팔 도까지 내려야겠다. 아, 최고야, 최고. 아, 여기가 천국이다. 무릉도원이야. 아, 너무 좋아. 아우. 아, 이거지, 야. Hi.
어, 왔어?
Hello.
어, 어, 어. 어, 쉬어, 쉬어.
그 이후로 친구는 저희 집을 자기 집인 양 들락날락했습니다.
어, 어, 야, 냉장고에 도시락 먹어도 되냐? 아, 저기 찬장에 곤약 비빔면 있는데 그거 먹어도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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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아, 어, 써도 돼, 어, 써도 돼.
친구가 오는 하루하루가 정말 지옥 같았어요.
야, 그거 마실라고?
응? 응.
그걸 네가 왜 먹어?
이거 왜 먹으냐니? 뭔 소리야?
내가 먹으려고 니네 집에 찜해놓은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산 건데.
어, 네가 니네 집에서 다 먹으면 된다면서. 니네 집에서 편히 자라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럼 그때 한 말은 뭔데? 아, 내가! 내가 먹을 거야. 진짜 짜증나.
그거 내가 산
음.
그거 내가 주문한
아, 시원하다. 우후.
어, 추워.
음.
야, 에어컨 온도 몇 도야? 야, 십팔 도?
야, 더워! 야, 추우면 나가, 니가. 추우면 나가.
제 자취방을 지네 집처럼 생각하는 친구. 못 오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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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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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